미야, 2분 타이머. 제가 틈틈이 하는 플랭크입니다. 매일 시간이 날 때 또 시간을 내서 2분 단위로 합니다. 참 좋습니다. 플랭크가. 처음에는 코어 복근, 허리 강화를 위해서 했지만 해보니까 전신 운동입니다. 발끝에서 머리끝까지 온 근육 부위를 다 쓰기 때문에 전신 운동이 참 좋습니다. 코어 복근 강화뿐만 아니라 또 허리와 관련된 또 척추, 또 자세 교정도 상당히 좋고요. 또 전반적으로 신체가 온 몸을 다 쓰기 때문에 신체 전반의 유연성도 증진되고 몸을 지탱하려고 하다 보면 또 몸의 균형성도 좋아지고 좋은 운동, 참 좋은 운동입니다. 틈틈이 이렇게 30초가 됐던 1분이 됐던 자기 몸에 맞게끔 하면 참 좋은 운동 같습니다. 저는 그래서 아침에는 1분, 그리고 틈틈이 시간 날 때는 2분, 최소 2분 이렇게 합니다. 하다 보니까 제 나름의 또 신체적 변화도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. 코, 복근뿐만 아니라 몸에 대한 밸런스도 좋아지고 또 운동을 통한 나 자신의 자존감도 높아지고 참 좋습니다.